넓은 어깨를 갖는다는 건 아마도 모든 남자들의 로망일 겁니다. 선천적으로 좋은 골격을 타고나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운동을 통해서 보다 넓은 어깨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깨가 넓어지기 위해서는 어깨 운동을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어깨 운동만으로 넓어 보이는 어깨를 갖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측면, 후면, 삼각근을 발달시켜 어깨 넓이가 늘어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깨가 넓어지기 위해서 어깨 운동보다 우선돼야 할 운동은 등 운동입니다. 근육, 정확히 말하면 광배근과 대소원근 그리고 극하근을 발달시켜야 보다 넓은 어깨를 가질 수 있습니다. 쉬운 예로 수영 선수들을 생각해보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영 선수들은 어깨가 넓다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수영을 할 때 상체의 동작들을 보면 물을 치고 나가기 위해서 주로 당기는 동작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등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 등 근육이 발달되어 수영 선수들의 어깨가 넓어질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등 근육의 프레임을 키운다면 어깨가 넓어 보이게 할 수 있으며 여기에 어깨 운동을 같이 해준다면 더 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 경험이 그리 많지 않은 보통 사람들께 추천드리는 넓은 어깨를 가지기 위한 등 운동과 어깨 운동을 한 가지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 근육 운동을 소개하겠습니다. 모두가 예상하셨다시피 턱걸이입니다. 턱걸이는 가장 대표적인 등 근육 운동이므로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보자분들이라면 턱걸이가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 개의 턱걸이를 하는 사람 또한 한 개의 턱걸이도 못한 시절이 있었듯이 누구나 그 부담을 극복하고 턱걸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처음에는 뭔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건 lat pulldown입니다. 턱걸이가 발을 잡고 당겨 나의 몸을 위로 올리는 거라면 lat pulldown은 반대로 잡은 발을 나의 몸으로 당겨오는 운동입니다. Lat pulldown 기구는 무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에 맞게 무게를 설정할 수 있으며 악력도 동시에 점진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턱걸이에는 자신의 당기는 힘뿐만 아니라 몸무게도 큰 영향을 끼치기에 몸무게가 너무 무거우면 턱걸이가 힘겨울 수 있으나 lat pulldown은 몸무게에 대한 영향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헬스장을 찾을 수 없는 환경에 있어 lat pulldown 기구를 사용할 수 없는 분들이라면 이 밴드의 도움을 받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철봉에 밴드를 걸고 다리 또는 무릎을 얹은 다음 밴드의 장력의 도움으로 보다 쉽게 턱걸이 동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밴드는 굵기에 비례해서 장력이 커지므로 현재 자신의 능력에 맞는 밴드를 선택하여 운동하시면 됩니다. 밴드를 구할 수 없으시다면 제자리에서 점프하여 철봉에 매달린 후 천천히 내려오는 점프 턱걸이로 대체할 수 있으며 철봉을 꽉 잡고 매달려서 오래 버티는 운동을 같이 해준다면 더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어깨 운동입니다. 어깨가 넓어지기 위해서는 앞에서 바라봤을 때 가장 측면에 위치하고 있는 어깨의 측면 삼각근을 운동해야 되지만 그보다 선행돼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매스를 키워야 작은 부위로 나눠 운동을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나무의 뿌리가 우선적으로 굵어져야 나뭇가지와 나뭇잎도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어깨에 있는 삼각근을 전면, 측면, 후면으로 나눠서 운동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성장을 가져올 수 있는 운동을 먼저 해야 됩니다. 대표적인 운동이 오버헤드 프레스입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는 쉽게 말해 바벨을 잡고 바벨을 자신의 머리 위로 올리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어깨 근육 전체의 발달을 가져올 수 있고 따라하기 굉장히 쉬운 동작입니다. 이 운동을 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허리를 과도하게 꺾은 상태에서 들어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허리에 부상을 가져올 수 있고 윗가슴 근육에 개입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는 살짝만 젖혀주시면 됩니다. 정확히 말해서 허리보다는 등을 조여서 흉곽을 젖혀주는 겁니다. 젖혀주는 시기는 바벨이 쇄골에서 시작해 턱을 통과할 때 젖혀주시고 자신의 얼굴을 지난 뒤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오버헤드 프레스 운동이 선체로 하는 운동이다 보니 몸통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모든 운동은 자신의 몸통, 즉 코어가 단단하게 잡힌 상태에서 하셔야 합니다. 아랫배와 엉덩이 괄약근에 꽉 힘을 주어 코어를 잡으신 후 운동을 하셔야 부상을 방지할 수 있고 하고자 하는 운동 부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무게 선정은 욕심내지 마시고 코어가 흐트러지지 않고 두 팔이 동시에 올라갈 수 있는 무게를 선정하셔서 정확한 동작을 수행해야 됩니다. 인봉으로 해도 괜찮으니 가벼운 무게부터 한 단계 한 단계 이 운동과 익숙해지는 게 중요하다는 걸 강조드립니다. 정리해드리면 어깨를 넓히기 위해서는 어깨 근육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등 근육의 프레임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등 운동과 어깨 운동을 동시에 해야 하는데 등 운동은 턱걸이를 추천드리나 아직 턱걸이가 가능치 않은 초보자의 경우 lat pulldown, 밴드를 이용한 턱걸이, 점프 턱걸이로 차근차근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깨 운동은 전면, 측면, 후면 삼각근으로 나눠서 운동하기보다는 어깨의 전체적인 매스를 키울 수 있는 오버헤드 프레스를 추천드립니다. 주의할 점은 과도한 허리 신전이 있으면 안되며 서서 하는 운동이므로 코어가 흐트러질 수 있으니 아랫배와 괄약근에 힘을 주어 코어를 잡은 상태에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넓은 어깨를 갖기 위한 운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항상 부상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